럭키블록 제발 이렇게 하지 마. 제발 제발. 자, 시청자분들 안녕, 나그입니다. 오늘은요 럭키블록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딱 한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명령어. 오, 오, 럭키블록 어딨니? 우주 말고 노란 색깔. 우주 말고. 어, 그래, 여기 있네. 자, 만약에 여기 있어요. 제발 이렇게 막 기대서 하지 마세요. 제발. 이렇게 럭키블럭이 있어요. 그 일단 거리를 둬서 깨세요. 왠지 알아요? 만약에 이쪽에서 까는데 감자가 나왔다. 자, 여기서 감자가 무엇이냐? 어떤 미친 과학자 생긴, 과학자처럼 생긴 감자, 감자가 있어요. 그게 뜨잖아요? 제가 먹잖아요? 그러면 계속 피가 달아요. 네, 쓰, 그 마지막까지 죽을 때까지. 자, 감자야 좀 나와줘. 감자야 좀 나와줘. 아니, 씨, 내가 찾아야겠네 이거. 감자야 어디? 감자야 감자. 감자야 감자. 아, 감자가 없는데. 잠깐만, 감자가 없어. 망했다. 감자야 어딨니? 어, 여기 있네. 얻으면 피가 계속 따라요. 이런 감자처럼 생긴 건데 상대방한테 뿌려야 돼요. 아니면 피가 계속 따라. 어. 막 이렇게 해서 나왔다? 감자가 나왔다? 그럼 이제 인생 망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거리를 좀 두면서 확인을 하면서 막 이제 감자다. 이게 만약에 감자다. 그럼 일단은 이렇게 피해서 어 하면 돼. 어, 잠깐만, 나 죽는다. 어? 아이씨. 어, 그래. 자, 저 죽으면 영상 마무리할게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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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러면 빠이로!